우선 제가 존경하고 진짜 좋아하는 후배이기 때문이에요. 사실 무척 능력 있는 검사였는데 검사스럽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또 아주 어려운 개인적인 옥고도 치렀는데 그게 이제 개인의 잘못 때문이 아니라 자기 조직이 져야 할 책임이 있다 그러면 자기가 그 목을 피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남자다운 사람이죠. 그리고 신이 있는 사람이고, 그리고 또 만나는 사람마다 즐거움을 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후배가 정치인이 되는 거는 제가 추천할 만하다 그래서 전에부터 정치를 하라고 추천을 했었어요. 진심으로 이야기하면 이런 친구가 우리나라 정치를 하면 잘할 거라는 확신에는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저도 고향이 청주고 청주 후배예요. 현직 검사를 했을 때부터 1년에 두서너 번은 계속 만나는데 만날 때마다 상당히 괜찮은 후배다고 생각했는데 인천에 검사장으로 왔었어요. 근데 인천에 검사장이 왔는데 인천 지역에서 다 평이 좋은 거예요. 검사장스럽지 않다. 그런데 검사로서도 예리한 검사인데 인간적으로도 많은 사람들한테 권위적이지 않고 그래서 평이 좋아서 제가 대신 인천에서 고향 후배 때문에 그 좋은 소리를 많이 들었었어요. 김진모는 어떤 사람이다?
네.
괜찮은 사람이다. <laughs> 그래서 내가 추천하는 괜찮은 사람이다.
아, 짧고 아주 임팩트 있습니다.
존경하는 청주시민 여러분, 셀트리온 그룹의 서정진 회장입니다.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중요한 해지만 우리 충북 청주시도 중요한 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청주시민 모두가 뜻하시는 바 다 이룰 수 있는 좋은 한 해가 되도록 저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우리 고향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찾겠습니다. 우리 모두 2024년 행복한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전국에서 통하는 청주사랑 김진모 파이팅! <laughs>
감사합니다.